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벌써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빛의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하게 항상 승리해 나가길 바래요. 다음 순서인 인형극과 찬양을 통해서도 여러분의 충만함을 하나님께 마음껏 올려드리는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사랑해요.
천국의 보석처럼 아름다운 내.
하.
선아야, 안녕? 무슨 일 있어?
사실 얼마 전에 친구가 새 인형을 샀다고 보여줬거든. 나도 갖고 싶어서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안 된다고 하셔서.
선아도 인형을 좋아하는구나. 우리 아빠가 그랬는데 천국에는 말하는 인형이 있대.
응? 천국에 어떻게 말하는 인형이 있어?
그건 바로 천사라는 존재인데, 천사들은 춤을 추기도 하고 우리가 천국 과일을 먹고 싶어 하면 가져다 주기도 한대.
우와, 신기하다. 그럼 천사들과 대화도 할 수 있어?
그럼. 그리고 천국에는 날아다니는 자동차도 있다.
어? 얼마 전에 공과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음, 구름자가용. 맞지?
오, 맞아. 나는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거든. 그런데 천국의 구름 자가용은 날아다닐 수도 있고 땅에서 달릴 수도 있다고 했어. 나는 꼭 천국에 가면 구름 자가용을 타볼 거야.
<laughs> 그럼 준이는 삼천 층 이상에 꼭 들어가야겠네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와,
과일이다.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내볼까요? 천국에서는 무엇을 먹고 지낼까요?
음, 고기나 치킨, 피자 같은 건 없을 것 같아요. 그 음식들은 동물로 만드는 거잖아요. 어? 그럼 뭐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가져온 것이 힌트예요.
과일이요?
과일이요? 맞아요. 물론 천국에도 빵이나 과자같이 여러분이 이 땅에서 먹는 육의 음식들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맛이 좋은 천국 과일들과 음료들이 있답니다.
그런데 어떤 과일은 너무 달아서 많이 먹으면 살찔 수도 있잖아요.
<laughs> 천국에서는 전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먹는 대로 소화를 시켜 호흡으로 배출하거든요.
선생님, 천국에서는 무엇을 하며 지내요? 저는 놀이동산을 정말 좋아하는데 천국에도 있나요?
그럼요. 천국에도 각종 놀이기구가 가득한 놀이동산이 있죠. 이 땅에서는 바이킹이나 공중그네처럼 무서워 보이는 놀이기구도 천국에서는 전혀 무섭지 않게 행복하게 탈 수 있답니다.
저는 물고기를 좋아해요. 이 땅에서는 수족관에서나 잠수함을 타야지만 물고기를 볼 수 있는데 천국에서도 그런가요?
아, 선아는 물고기를 좋아하는구나. 천국에서는 아무런 장비 없이도 바닷속에 들어가 아주 가까이서 물고기를 감상할 수도 있어요. 같이 헤엄도 치고 물속에서 편안히 숨도 쉬고 생활도 할 수 있답니다.
우와, 천국에서의 생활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혹시 넓은 초원이 펼쳐져 있고 아름답게 꾸며진 정원들이 많은 천국 초소는 어디일까요?
음, 일천층이었나?
낙원이요. 낙원은 개인 집이 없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정확해요. 우리 선아가 아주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일천층에서 주어지는 면류관이 있는데 그건 무엇일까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이요.
음, 맞았어요. 일천층부터는 개인의 집과 면류관이 주어지는데 높은 처소로 갈수록 훨씬 아름답고 그 영광이 달라지지요.
그런데 이천층과 삼천층을 비교하면 하늘과 땅처럼 엄청난 차이가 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준이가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었네요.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쁜 마음, 곧 성결을 이루었는지에 따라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지만 성결을 이루었다 해도 삼천층과 새 예루살렘도 또 다른 차이가 나지요.
삼천층도 좋지만 저는 가장 아름다운 천국 새 예루살렘에 꼭 가고 싶어요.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님께 천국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도 드리고 사랑한다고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저도요. 그리고 저는 성경에 나온 인물들 중 아브라함 선지자나 모세 선지자도 꼭 만나고 싶어요. 세종대왕이나 신사임당처럼 선하게 일생을 보내셨던 우리나라 위인들도 만나보고 싶고요.
그래요. 선아와 준이 모두 우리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온영의 마음을 이루어서 새 예루살렘에 꼭 들어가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천국 찬양을 불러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파도 타며 놀아보세 마음껏 하나님이 주신 궁전에서 금모래 위를 뛰어보세 마음껏 주님이 주신 궁전에서 마음껏 뛰노세 하나님이 주신 천국에서 마음껏 즐기세 주님이 주신 천국에서 모들과 얘기하세 기쁘게 하나님이 베푸신 궁전에서 신나게 날아보세 마음껏 주님이 주신 궁전에서 마음껏 뛰노세 하나님이 주신 천국에서 마음껏 즐기세 주님이 주신 천국에서. 보석 같은 바다에서 헤엄치네 하나님이 주신 궁전에서 무지개 빛깔 고기들과 대화하네 주님이 주신 궁전에서 마음껏 뛰노세 하나님이 주신 천국에서 마음껏 즐기세 주님이 주신 천국에서 마음껏 뛰노세 하나님이 주신 천국에서 마음껏 즐기세 주님이 주신 천국에서.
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시간에는 유치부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찬양과 율동 시간이에요. 반짝반짝 너울너울 잠자리를 찬양합니다.
반짝반짝 너울너울 하얀 눈송이 하늘에서 내려와 잠자리가 되었어요. 반짝반짝 너울너울 예쁜 잠자리 살포시 내려앉아 충만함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손끝에 앉아 고운 빛깔 예쁜 빛깔 내 마음을 물들여요. 반짝반짝 너울너울 예쁜 잠자리 살포시 내려앉아 충만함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손끝에 앉아 고운 빛깔 예쁜 빛깔 내 마음을 물들여요. 빨주노초 파남보 예쁜 무지개 하나님이 내려주신 약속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늘의 중심 고운 빛깔 예쁜 빛깔 내 마음을 물들여요. 고운 빛깔 예쁜 빛깔 내 마음을 물들여요. 내 마음을 물들여요.
반짝반짝 너울너울 친구들 잠자리 찬양 너무 행복했지요? 네, 이번에는 우리 바닷속으로 가볼 거예요. 신비로운 바닷속, 다 함께 바닷속을 찬양합니다.
신비로운 바닷속 아름다운 크리스탈 예쁜 물고기들과 대화한다네. 바닷속 깊은 곳 빛나는 보석들 춤추듯 반겨주는 물풀들 재미있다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이렇게 신비로울 수가 아버지 크신 권능 그분의 작품이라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이렇게 신비로울 수가, 아버지 크신 권능 그분의 작품이라네. 신비로운 바닷속 아름다운 크리스탈 예쁜 물고기들과 대화한다네. 바닷속 깊은 곳 빛나는 보석들 춤추듯 반겨주는 물풀들 재미있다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이렇게 신비로울 수가, 아버지 크신 권능 그분의 작품이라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이렇게 신비로울 수가, 아버지 크신 권능 그분의 작품이라네.
친구들 바닷속 여행 너무너무 행복했지요? 이번에는 유치부 친구 최서윤 친구와 함께 놀랍고도 신기한 찬양 함께 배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기대되지요? 우리 서윤이 아동과 함께 놀랍고도 신기한 찬양과 활동 시작합니다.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내가 내가 달라졌어요. 내게 내게 믿음 생겼죠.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내가 내가 달라졌어요. 내게 내게 믿음 생겼죠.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